여기 열매가 보이시나요? 여기 아직 덜 여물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YEOLMU TV입니다.
오늘은 어떤 약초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건가요?
오늘은 축농증과 비염을 다스리는 특효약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농이 차게 되면 사람이 자꾸 킁킁거리게 되고 냄새를 못 맡고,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 또 두통에 시달리죠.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맑지 않고 코안이 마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복합 증상이 일어나는데, 여기에 대한 우리 민방에서 주로 사용하던 약초 창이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잡히시나 모르겠네.
이 식물 이름이 창이자라고 하는 거죠?
네, 창이자. 다른 말로는 독고마리라고 그럽니다. 독고마리. 이것은 이 열매가 옷에 붙어서 이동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많이 자라는 곳에는 사람이 지나가면 바지가리나 이런데 이 갈고리가 있어서 이 열매 갈고리가 전부 다 붙어서, 이거 지금 여물지 않은 건데 익으면 얘가 굵어집니다. 그래서 사람 몸에 붙어서 이동을 하고 번식을 하는, 그리고 번식력이 대단히 좋은 그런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이고요. 얘네는 키가 한 일 미터 오십까지 이렇게 커서 자라다가도 죽고 그 씨가 떨어져서 그 다음에 다시 나는 이런 약초입니다. 축농증으로 코가 막히고 또 호흡이 불편하고 두통이 있으면서 냄새를 못 맡고 때로는 콧물을 흘리는 증상에 예전에 많이 썼습니다. 그 다음에 중이염에도 이것을 활용했습니다. 성분이 이 속에 지방유와 이제 비타민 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정유 등에서는 독성이 나타나기도 하고요. 혈당을 강하시키고 백혈구 수의 감소를 방지하는 역할도 합니다.
결론적으로 지금 많이 뭐 이런 질환에 사용을 하면 좋다라는 건 알겠는데, 결과적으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축농증과 비염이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.
네. 그렇죠. 어, 여러 곳에 쓰지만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것을 건초, 그러니까 따서 말린 열매를 쓰는 거예요. 열매를 가지고 백이십 내지 백오십 그램을 하루 삼, 사 회씩 물 넣고 달여서 복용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이 열매를 따가지고 프라이팬에다가 볶으면 바깥에 나와 있던 옷에 붙는 돌기 부분이 전부 다 이제 타겠죠. 그러면 알맹이만 남았을 때 그것을 절구에다가 아주 부드럽게 찧어서 빨대 같은 데다가 일정 양을 코에다 대고 흡입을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. 작은 유리컵잔에다가 술을 하나 넣어서 따뜻한 물에 달여서 그 물을 마시는 방법도 있고, 그것을 조금 짙게 타서 그 콧물을 이용해서 코로 넣어서 입으로 뱉어서 소독을 하는 방법도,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
이 잎사귀나 뿌리는 사용을 안 하고 열매만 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는 건가요?
네, 열매만 어, 사용을 하죠. 창이자 독고마리는 열매만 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그럼 이 약초도 재배를 하나요?
재배하는 곳이 아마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정보를 가지고 있지는 못해요. 다만 이게 이제 들에 자연적으로 났다 하더라도 한 번 난 데에서는 웬만하게는 사라지질 않습니다. 요즘처럼 제초제를 주기적으로 쳐서 아예 씨를 말려버리는 그런 행위만 없으면 매년 올라옵니다.
잡초처럼 생명력이 강하다는 말씀이신 거죠?
그렇죠. 조건만 맞으면 뭐 굉장히 생명력이 강한 식물 중에 하나죠.
이게 사실 저희 집 마당에 있었잖아요, 많이. 그것 때문에 집에 들어가기가 힘들 정도로 많이 자랐는데 지금 여기에 가지고 온 거는 되게 조그매 보이지만 이게 사실은 커지면 덩쿨처럼 이렇게 되더라고요.
아이들 키만 하죠. 한 일 미터 오십 정도는 자라니까 이게 있을 때 사람이 지나가면 얇은 옷 입으면 따갑고 이 열매가 전부 다 몸에 붙어갖고 하나하나 일일이 다 떼어내야 되는 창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시들어서, 근데 보시면 여기 열매가 보이시나요? 이게 아직 덜 여물었습니다. 열매가 여물게 되면 도토리 굵기보다는 조금 작은 어떤 그런 이제 누렇게 변합니다. 한 구월 말까지만 크면 얘가 이제 그렇게 익죠. 그래서 요 열매를 사용하는 그런 식물입니다.
혹시 그 지금 입고 계신 와이셔츠 같은 데도 한번 붙여보면 안 돼요?
잘 붙어요.
한번 한 개만?
아, 지금은 안 되죠. 지금은 얘가 여물어서 그 촉수가 이제 까끌까끌해지고 그것이 이제 낚시 형태로 변형되었을 때 붙는 거고, 이 식물이 잘 붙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. 종족 번식을 위한 본능이에요. 사람이 지나가거나 동물이 지나가면 동물 털에도 붙으면 절대 안 떨어집니다. 그러면 다른 지역에 가서 떨어져서 거기서 발아하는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죠. 그리고 토종 씨앗은 그 해 발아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꼭 다 발아가 되진 않지만 또 발아가 됩니다. 그래서 종족 번식을 시키는 하나의 수단으로 옷에 붙어가거나 동물들 털에 붙어서 이동을 합니다.
혹시나 마당이 있으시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이것을 비염이나 축농증 때문에 심으실 수도 있잖아요. 마당에 이제 심어봤던 그 경험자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생각보다 진짜 빨리 자라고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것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불편한 존재기는 해요, 사실은. 왜냐면 지나갈 때 온몸에 막 달라붙을 수도 있고 발목이나 금방금방 달라붙기 때문에 집 안에 들어가서 정말 일일이 하나씩 다 떼내야 되거든요, 이게. 그래서 되게 좀 힘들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만 어, 좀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걸 키우시지 않고 그냥 구매만 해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창이자라고 또 검색을 해봐야죠. 서울의 제기동이나 아니면 대구나 이런 데 약령시장에 가면 반드시 나와 있습니다. 물론 국산 찾아보기가 어렵겠죠. 전부 다 이제 중국산이나 뭐 이런 데서 들어오는 재료들이 즐비하게 있는데 그 중에 창이자도 뭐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여깁니다. 오늘은 축농증의 특효인 창이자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리고요. 혹시라도 이것을 제가 소개해드린 약초를 가지고 사용해 보시고 어, 좋은 효과가 있으면 후기도 남겨주시면 이 영상을 보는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자.